지난번에 그 절대값 부등식 할 때 예를 들어서 절대값의 x 마이너스의 일, x 마이너스의 삼 이런 형태면 요 두 개 사이에서 최소값 생기고 하나 더 있다, 뭐 x 마이너스의 구다 이렇게 되면 얘랑 얘랑 사이 중에서 삼일 때가 최소가 되어서 결국 x는 삼일 때가 전체 최소가 된다, 뭐 이런 거는 공부를 했었는데, 그거는 이제 최소값 찾을 때인 거고 지금은 범위로서 부등식을 풀어야 될 상황이죠. 그러면 특히나 여기에 중간에 보면 마이너스가 들어있습니다. 마이너스가 있는 부등식 경우에는 거의 범위를 나누어서 풀어야 돼요. 여기 첫 번째 절대값 속에 들어있는 식을 보면, 자, 얘가 영 되는 지점이 x 플러스 이랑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니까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이일 때, 여기에서는 일일 때 절대값이 바뀌겠죠. 절대값 풀 때 부호가. 그 다음에 음, 삼 엑스 플러스 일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서 부호가 바뀔 것이다. 그럼 수직선에서 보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분의 일, 일, 요 부분에서 식이 달라지고, 요 부분에서 식이 달라지고, 여기에서 식이 달라지고, 여기에서 식이 달라지고, 그래서 결국은 네 개로 나누어야 된다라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. 첫 번째, 여기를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 이렇게 해서 나누어 볼게요. 우선 첫 번째 기역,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, 자, 이 부분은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 부호가 여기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 음, 음수되고 얘도 음수가 되니까 전체는 양수 되겠죠. 그럼 주어진 식은 그냥 괄호 양수니까 괄호로 바꾸겠습니다. x제곱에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마이너스 이보다 작으면 이 전체는 음수가 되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가 밖으로 나오니까 얘는 플러스로 바꾸고, 자, 식을 풀어보면 x제곱 없어지고요. 더하면 사 엑스, 숫자는 다 넘깁시다. 마이너스를 대고 넘어가면 영 되겠네요. 결론적으로 x는 영보다, 근데 이 범위 내에서 요, 이걸 만족하는 x는 없죠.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범위 중에서 영보다 큰 건 없으니까 여기에는 해가 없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로 마이너스 이, 음, 이 상황이라면 중간 부분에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니까 여기 양수되고 여기는 여전히 음수되고, 그 다음 이 부분은 이제 양수로 바뀌겠죠. 마이너스 사, 아, 아직 음수네요. 그럼 여기가 음수니까 전체가 음수니까 괄호 풀 때 마이너스 생기고요. x의 제곱, 얘는 그대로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의 일, 얘는 오른쪽으로 다 넘겨봅시다. 요거 넘어가면 이 엑스 제곱 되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x랑 삼 엑스에서 이 엑스 반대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, 삼 넘어가서 마이너스 사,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. 이렇게 되겠네요. 이를 약분하고 인수분해 보면 마이너스 일. 자, 이거는 봅시다. 요 범위 내에서 이게 해가 된다라고 한다면 공통 부분은 마이너스 일에서 음, 여기까지만 해당 사항이 있겠죠. 그래서 해는, 니은의 해는 여기고요. 그 다음에 디귿. 자, 이 범위에서는 이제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이기 때문에 어, 요 부분 부호가 이제는 플러스가 되겠죠. 플러스가 되고, 여기에는 여전히 아직은 일보다 작으니까 얘가 양수, 음수 돼서 전체는 마이너스입니다. 그럼 절대값 풀 때 마이너스 생기고, 그 다음에 플러스 되었으니까 마이너스의 절대값을 플러스로 바꾸고 삼 엑스에 더하기 일, 괄호 풀고 오른쪽으로 넘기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엑스가 넘어가서 플러스 사 엑스, 이 빼기 일, 일이 남았네요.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, 영보다 작거나 같다. 이 약분하고 근의 공식 써서 구해보면 얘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. 자, 이 중에서 이 범위 내에서 여기 해가 되는 거 찾아보면 얘가 이 경계보다 더 왼쪽에 있죠. 얘는 아닌 거고 여기서부터 그 다음에 여기는 일 점 사에서 일 빼면 영 점 사니까 얘가 여기보다 더 작으니까 이 친구랑 이 친구로 범위 결정하면 되겠네요. 자, 디귿 해는 찾았고 리을은 여기 적읍시다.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여기도 전부 다 양수가 되고 이 부분도 전부 다 양수가 되니까 과, 절대값을 다 괄호로 바꾸면 되겠습니다. x제곱에 x 마이너스 이, x제곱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 엑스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삼이 넘어가면 삼 빼기 일 해서 이. 자, 마이너스 나누면 부등호 바뀌겠죠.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일. 일보다 큰 영역 중에서는 얘를 만족하는 범위는 없죠. 그래서 여기는 해가 없습니다. 그러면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에 의해서 최종적인 해는 여기 해 없고 해 없고 얘랑 얘를 합쳐서 적으면 마이너스 일, 자, 범위는 찾았고요. 정수를 물어봤으니까 정수는 마이너스 일이랑 영이랑 두 개밖에 없네요. 일 점 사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게 되면 얘가 전체는 약 영 점 사 정도니까 일을 넘지는 않겠죠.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두 개이다. 정수 x는 두 개입니다. 이렇게. 음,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랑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연결되니까 한 번에 쭉 적으면 되겠죠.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풀면 됩니다.